태풍의 중심이 된 아프가니스탄, 전 세계가 지켜보는 가운데 내전이 장기화될 조짐이 보입니다. 탈레반 세력과 반탈레반 세력이 충돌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이 갑자기 세계 무대의 중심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아프간의 핵심 세력들이 한국 잡기 위해 필사적이라고 하는데요. 심지어 미국까지도 나서 한국 마음을 다잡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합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가만히 앉아서 돈을 벌고 있는 한국의 현재 상황에 대해 뉴스팩토리에서 자세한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이 아프간에서 철수하면서 중동 지역의 정세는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탈레반이 파죽지세로 아프간을 점령하면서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엄격한 샤리아법을 적용한 탈레반의 공포 정치에 많은 아프간인들은 탈출을 시도하면서 살려달라는 호소의 메시지를 국제사회 전역에 보냈습니다. 최근에는 히잡을 입은 아프간 여성이 자신의 아이를 철조망 건너에 있는 군인에게 건네는 가슴 아픈 일까지 일어났었죠. 그만큼 탈레반에 대한 시민들의 공포심이 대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에 발맞춰 반탈레반 세력이 등장했습니다. 판자시르 지역을 지배하고 있는 아흐마드 마수드를 중심으로 세력이 결집하고 있는데요. 젊은 지도자의 등장에 많은 아프간인들은 환호를 보냈습니다. 국제사회도 반탈레반 세력의 희망으로 등극한 이 지도자의 환호를 보냈죠. 이런 와중에 아흐마드 마수드가 SNS에 태극기를 올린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세계의 관심은 태극기를 올린 마수드의 메시지에 쏠렸습니다. 그는 태극기 사진과 함께 한국인들에 대한 감사 인사를 보냈는데요. 한국인들의 따뜻한 지지와 메시지에 매우 감사한다고 말하며 자유를 위해 싸운다는 말과 함께 항전의 의지를 보였죠. 수많은 언론 인터뷰와 관심이 쏟아지는 와중에 가장 먼저 한국인들에게 감사 인사를 표시한 마수드의 태도를 많은 이들이 놀랍게 바라봤습니다. 이는 탈레반 세력도 마찬가지였는데요. 탈레반 세력 역시 한국 언론을 통해 자신들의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탈레반 소속 간부 압둘 카이르 발키는 한국의 협조를 부탁하며 한국 정부와 아프간 미래 정부와 돈독한 관계를 맺길 바란다며 노골적으로 한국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압둘 카하르 발키는 한국과의 경제 교류를 언급했는데요. 아프간에는 리튬 등 손대지 않은 광물 자원이 많다고 말하며 한국은 전자제조업 분야에서 세계적인 국가로 아프간과 힘을 합치면 서로의 이익을 늘릴 수 있다고 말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한국과의 사이가 좋지 않은 탈레반 정부에서 직접적으로 한국과의 협력을 요청한 것이죠. 과거 샘물교회 납치 사건과 아프간에서 저지른 한국군 폭탄 테러 사건이 있기에 한국 정부와 탈레반의 사이는 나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탈레반이 먼저 손을 내밀며 한국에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반탈레반 지도자 아흐마드 마수드는 물론이고 현재 아프간 정권을 잡고 있는 탈레반까지 앞다퉈 한국에 대한 적극적인 협력과 지지 요청을 부탁하는 것이죠. 무엇보다 충격적인 사실은 탈레반이 희토류를 언급하며 한국에게 희토류를 제공할 의사가 있다는 표현을 한 점입니다. 사실 중국 입장에서는 배가 아플 수밖에 없는 일인데요. 일찍이 중국은 일대일로 정책을 펼칠 때부터 중동 지역에 널리 퍼져 있는 희토류를 자기 손에 넣기 위해 수천만 달러를 지원하며 암암리에 공작을 펼친 바 있습니다.
이번 탈레반 세력의 아프간 지지가 가능했던 것도 중국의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라는 평가가 있을 정도로 중국은 아프간에 묻혀있는 광물 자원을 위해 국제사회의 비난을 감수해서라도 탈레반 고위 간부를 중국에 초청할 정도로 공을 기울였습니다. 실제로 중국은 탈레반 2인자라 손꼽히는 물라 압둘 가니 바라다르를 텐진으로 초청해 왕이 외교부장이 직접 인사를 건넬 정도로 탈레반을 대접했습니다. 이런 노력 덕분에 중국은 탈레반과 친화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아프간에 묻혀있는 1조 달러 상당의 희토류 접근 권한을 얻을 수 있었죠. 하지만 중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많은 돈과 에너지를 투입한 일이었습니다. 국제적인 평판 하락을 감수하면서 동시에 탈레반을 달래기 위한 자금 지원까지 들어갔기에 중국 입장에서도 상당히 큰 투자를 한 셈이죠. 그런데 한국이 중국과 마찬가지로 희토류 접근 권한을 가질 수 있다는 소식에 중국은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런 투자도 안 했던 한국이 공짜로 혜택을 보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이죠. 오히려 한국의 협력을 바라며 탈레반이 한국의 자원을 갖다 바치겠다는 소리까지 하는 것을 봤기에 중국 입장에서는 화가 나지 않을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중국의 이 같은 반응은 황당한 일이라 할 수 있죠. 사실 중국보다 더 일찍 한국은 중동 협력을 통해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주었기 때문입니다. 아프간에서 한국을 파트너로 고려하는 것은 기존 협력이 뒷받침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과거 한국은 중동의 노동자들을 보내 건설 특수를 누린 바 있습니다. 근면성실한 한국인의 일처리 솜씨는 게으른 중동 사람들 입장에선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일처리 속도가 빠른 것은 물론이고 금액까지 저렴해 한국인이 지은 건물이나 도로는 무조건 믿고 쓴다는 인식이 퍼질 정도로 중동에서 한국 기술의 입지는 최고 수준이죠. 그렇기에 중동 사람들은 한국인에게 일을 맡기기를 선호했고 지금도 한국인이라고 하면 대접할 정도로 확고한 신뢰를 쌓았습니다. 아프간에서 한국인을 우대하는 것이 이상하지 않을 정도이죠. 게다가 탈레반 세력이 직접적으로 언급했던 것처럼 삼성을 필두로 한 IT 기술 역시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으며 제조업 분야에서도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갖춘 국가이기에 아프간 입장에선 경제 발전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한국을 잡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에 탈레반 진영은 물론이고 반탈레반 세력까지 한국의 바짓가랑이를 잡으려고 달려드는 것입니다. 한국이 지지하지 않는다면 아프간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하기 때문입니다. 지금보다도 더 비참한 신세가 될 수 있죠. 아프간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 상황에 미국도 한국을 주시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미국의 최중요 파트너 중 하나로 주한미군도 주둔하고 있기에 미국은 이번 아프간 사태와 관련해 한국을 신경 쓰기 시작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연설을 통해 한국은 예외라고 말한 것이 대표적이죠. 주한미군을 한국에서 철수시킬 생각이 없으며 만약 한국이 공격당하면 미국이 즉각 보복에 나설 것이라는 이야기까지 덧붙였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심화되는 미중 갈등 속에서 반도체를 비롯한 첨단 장비를 공급할 수 있는 유일한 파트너가 한국이기에 미국은 한국 민심을 달래는데 주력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번 아프간 사태 때문에 한국의 국제정치적 위치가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이 밝혀진 셈입니다. 더군다나 한국의 경제협력이 없으면 안 된다는 사실까지 덤으로 드러나 외부에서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졌는데요. 미중 갈등의 핵심 축이자 미국의 최중요 파트너로 부상한 한국, 거기에 아프간의 핵심 세력들 역시 한국과의 협력을 요청하는 상황에서 국제무대에서 한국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야말로 한국 전성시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한국은 꽃놀이패를 쥐고 좋은 선택만 하면 되는 입장입니다.
앞으로 한국이 세계 무대의 중심에서 빛을 내길 바라며 가만히 앉아도 세계가 주목하는 한국의 대운이 계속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뉴스팩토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